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, 안녕하세요. 이배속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? 바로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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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바로 오징어 게임 트롤 타워였나? 이런 제목이었나? 어, 네, 아무튼 이런 거 해볼 것입니다. 와, 뭐죠? 와, 옷을 입었네요. 자, 오늘 그래서 오징어 게임 트롤 타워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잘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여기 뭐야? 아기. 와! 아, 이백이십이 번 아기. 이거 어떻게 가? 아, 꼬마야 뒤를 돌아라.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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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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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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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습니다. 죽었습니다. 이번엔 꼭 성공하자잉. 어허. 아, 이 사람 좀 트롤할 것 같이 생각거든요. 아, 트롤 안 하죠? 타노스가 그려져 있는데? 어, 뭐야, 뭐야. 사라지는 거였어? 아, 뭐야. 가자. 오. 이번에는 사백오십육 번이 그려져 있습니다. 여긴 이백이십이 번이 그려져 있고요. 안돼! 누가 트롤했다. 오늘 이거 못 깰 것 같은데요. 아, 오늘 왠지 못할 것 같습니다. 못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. 오, 왜 안 돼? 아, 진짜 이 사람들. 아, 뭔데? 뭐하냐고. 어어어어.
이건 뭐죠? 뭐야? 어. 그냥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오징어게임 트롤 타워라는 게임을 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재밌었나요? 오늘 영상 조금 짧긴 했지만 음, 네. 안녕. 뿅.